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해방이 되자 친일파 처벌을 요구하는 민중의 목소리가 커져갔습니다. 당연히 친일파들이 처벌될 것이라는 국민적 기대도 매우 높았습니다. 당시 미군정의 자문기구였던 남조선 과도입법의원은 친일 잔재 청산을 위한 특별법을 제정합니다. 당시 과도입법의원에서 제정한 법령은 미군정 장관의 동의를 얻어야 했는데 미군정은 조례의 시행을 거부합니다. 남조선 과도입법의원이 정식으로 한국민을 대표하는 기관이 아니라는 이유로 정부가 수립된 뒤에 다시 논의하라는 논리였습니다. 해방 이후 미 군정하에서도 일제 때의 관료와 경찰들은 자리를 그대로 유지하거나 오히려 승진하는 일도 허다했습니다. 처벌받아야 할 반민족 행위자들이 버젓이 활개를 치고 다니는 모습에 국민들의 분노는 커져만 갔습니다. 해방과 동시에 찾아올 줄 알았던 친일파 청산은 이렇게 늦춰지게 됩니다.
대표로 많이 거론되는 국가가 프랑스인데요. 프랑스는 해방 당시에 전체 인구가 사천만 명인데 그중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백만 명을 조사를 했던 그런 기록이 나와 있거든요. 그 결과로 법을 통해서, 재판을 통해서 처형한 인구가 한 칠백팔십 명이었답니다. 그렇지만 법을 통하지 않고 지역에서, 마을 단위에서 일종의 시민위원회를 통해서 직접 처벌한 경우는 지금 아직도 프랑스 정부도 그 숫자를 명확하게 밝히지 못하고 있는데요. 북유럽을 보면 인구 십만 명당 나치 부역자 처벌한 퍼센트를 보면 프랑스보다 훨씬 높은 퍼센트를 점한 나라가 핀란드라든지 스웨덴, 노르웨이, 네덜란드 이런 나라들이거든요. 한마디로 말하면 지금 현재 복지국가들이 대부분 그 복지국가가 되는 과정에서 그 전 단계로 가장 먼저 한 것은 자기 국가와 민족을 배신한 사람들을 처벌한 것이다.